잡어. 메가리 털고 싶은데. 저는 가을에 제일 좋아하지 않는 메가더 장군 아니고 메갈 장군이라고 놀리거든요. 저는 메가리라고 하는 전갱이인데요. 사이즈가 작은 아지라고도 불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피해야지 이제 감성돔 입질 받을 확률이 높아지는데, 우와, 대, 대왕 복어사. 복어 크기만 큰 복을 받았어요. 지금 되게 꾹꾹거리고 있어요. 빨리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복어가 굉장히 큽니다. 복 받았어요. 다른 대상어 중 오늘은 느낌이 좋은데요. 술뱅이도 큰 걸 잡았어요. 나름 커요, 나름. 지금 두 번째 잡어가 올라왔는데요. 용치놀래미 또는 술뱅이라고 방어는, 엄마. 우와, 잡어 나가는 거 봐. 밥을 멀리 치니까 줄 서서 밥 먹으러 가요. 차키 만들어 드릴까요, 피디님? 차키 필요하신 분? <laughs> 욕심 보세요, 이거 옥수수 몇 개. 참돔 애기예요, 애기. 자동차 열쇠고리 할 만한 사이즈. 빨리 풀어줄게요. 한 마리만 물어봐라. 한 마리만 물어봐라.